어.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학과 십구 학번 김승현, 이번에 일 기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Gradio라는 framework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제가 들어올 당시에 면접을 보면서 어, 여기 와서 뭘, AIKU에 와서 뭘 하고 싶냐라는 질문을 들, 어, 받았었는데 그때 어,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고 그 프로젝트를 또 시연할 수, 그 데모로서 오픈할 수 있는, 그래서 AIKU가 이런 곳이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걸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요. Gradio가 그 중에 하나의 대안이 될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 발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먼저 Gradio는 오픈소스 파이썬 라이브러리고 머신러닝이나 data science 데모를 만드는 framework, 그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단 몇 줄의 파이썬 코드로 interactive한 데모를 만들 수 있어서 어, 머신러닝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웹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또 모델을 오픈할 수 있는 어, 그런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Hugging Face를 보시면 모델이나 그런 task를 찾아보실 때 그 저기 Hosted Inference 에이피아이 밑에 있는 그런 input이 있잖아요. 거기에 해당하는 게 Gradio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Gradio에서 제시하는 어 제가 쓰리디라고 명명을 해봤는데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하나는 머신러닝 모델을 데모를 만드는 거고, 그리고 빠르게 deploy, 그러니까 배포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또한 뭐 이상한 아웃풋이 있을 때 그 아웃풋을 어, 개발자한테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 내부 interpretation tool이 있어서 디버깅을 할 수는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먼저 Hello World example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 피아이피로 Gradio를 깐 다음 파이썬 스크립트로 파일로 저장해서 실행시키거나 Jupyter Notebook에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거는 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여기서 보면은 Gradio에서 인터페이스라는 걸 이용해서 function과 input과 아웃풋을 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function을 greet 함수를 넘겨줬는데 greet 함수는 name을 받아서 뭐 hello name 이렇게 문자열을 주는 그런 함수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 이만큼만 작성하셔서 실행을 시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 input을 받아서 텍스트를 아웃풋할 수 있는 그런 데모가 완성이 됩니다. 실행을 했을 때 브라우저 단에서 접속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노트북 안에 그 아웃풋에서 쓰시거나. 그래서 어떻게 쓰냐 하면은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로 인터페이스 클래스, 클래스를 제공을 합니다. 이거는 조금 이미 정의된 그런 데모를 만들어주는 건데 크게 세 가지 파라미터를 받는데요. 하나는 F, 어, function, input, output입니다. Function은 인풋을 받아서 아웃풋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를 어, 정의 그런 과정을 정의한 함수가 되겠고요. 인풋과 아웃풋은 인풋의 타입이나 아웃풋의 타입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의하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었다면 function 안에 인풋을 받아서 모델에 넣고 아웃풋을 나오면 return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인풋이랑 아웃풋은 component 그 뭐 텍스트나 넘버 이거 하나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텍스트와 넘버 뭐 여러 개를 받아, 받도록 리스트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인풋이 지금 텍스트와 checkbox 그리고 slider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영상에서 인풋이 텍스트와 checkbox, slider 세 개 모두 노출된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조금 더 유동적인 클래스로 Blocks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거는 앞서 했던 인터페이스랑은 다르게 각각의 component를 어떻게 배열하고 아니면은 데이터들을 조금 더 데이터를 받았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건지 좀 더 유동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with 문을 이용해서 어, 택 component 하나하나를 이렇게 정의를 해두면 정의한 순서대로, 아, 예시가 없는데 정의한 순서대로 레이아웃이 조금 더 다르게 만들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른 기능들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컴, 인풋 component나 아웃풋 component가 되게 다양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랑 checkbox, slider, dropdown menu, 이미지, 비디오가 있고 또 제가 또 찾은 거로는 오디오랑 그냥 파일, 데이터 프레임, time series, 챗봇 형태로 이렇게 카카오톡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쓰리디나 쓰리디 모델이나 plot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잘 나오는 그런 인풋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인풋을 넣을지 모를 때 example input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 데모가 무엇인지 소개하는 좀 설명하는 그런 란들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풋을 받았을 때 그 인풋을 function을 어떻게 주, 주기까지의 과정과 아웃풋을 줬을 때 그 아웃풋을 아웃풋을 어떻게 주기까지 그런 pre랑 post processing 과정도 조금 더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PIL 이미지로 줘라, 아니면은 shape을 어떻게 resize 해라, 아니면 뭐 컬러를 invert 해라 이런 것들을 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이상한 아웃풋이 나왔을 때 flagging 돼서 개발자의 폴더 안에 이상한 아웃풋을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렇게 아웃풋 폴더, 아웃풋 component 밑에 flag 버튼을 눌러서 개발자한테 제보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만약에 어, 좀 인증, 뭐 로그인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authentication도 그냥 property 하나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데모를 share하는 것도 꽤 큰 일이 될 수 있는데요. 어, 그냥 demo launch 안에 property share는 true, share를 true로 설정하게 되면 어, 여기서 이렇게 shareable한 링크가, 공유 링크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거는 일단 칠십이 시간 안에 완료가 되는 링크입니다. 아니면 Hugging Face Spaces 안에서 어, 파일을 업로드해서 이 안에서 데모를 돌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데모를 다른 HTML 파일에다가 뭐, 뭐, 뭐 예를 들면 GitHub 프로필 안에다가 추가를 할 수도 있다고 봤어요. 아니면은 FastAPI 같은 파이썬 웹 framework를 이용해서 서버를 만들어서 뭐 홈페이지 안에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AIKU에서는 어떻게 쓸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프로젝트를 했을 때 그걸 공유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되고, 만약에 되게 흥미가 돼서 다른 사람들도 어, AIKU에서 이번에 뭐 나왔던데 이거 써보자 이렇게 된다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도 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어, 만약에 한다면 Hugging Face Space를 쓰는 게 뭐 지피유 관리나 서버 관리 측면에서 신경 쓸 게 적어지니까 좋을 것 같은데, 음, 그게 아니라면 클라, 지피유가 있는 클라우드 서버에 웹 서버를 만들어서 안에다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그 Space 칠십이 시간 넘어서도 뭐 쓸 수 있는 약간 플랜 같은 게 있나요?
네. 그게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pricing 가격 정책이 있는 걸로 봤는데 저도 많이는 이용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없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아?
이걸로 할.
어? 노션 안에 넣어놔가지고. 아, 쌤, 아.
아, 이거.
응.